강아지 심장병에 나쁜, 그래서 피해야 하는 음식은 어떤 것들인가요? 안녕하세요. 강아지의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입니다. 강아지 심장병에 나쁜 음식들이 있다는데 어떤 것들인가요? 동물병원에서 심장병 진단을 받게 되면 처방식 사료를 먹이라고 하면서 다른 음식은 일체 먹이면 안 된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장병에 먹이면 안 좋은 음식들이 있다는 뜻인데 정말 강아지 심장병에 나쁜 음식들이 있는 걸까요? 강아지 심장병에 먹이면 좋은 음식이 있듯이 나쁜 음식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음식이 소금이 많이 들어간 짠 음식인데요. 심장병으로 인해 혈압이 상승한 강아지의 혈압을 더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강아지는 원래 사람에 비해 소금 요구량이 삼분의 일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심장병이 발병한 경우라면 더욱 소금 섭취량에 신경을 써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람 입맛에 맞는 음식이라면 강아지에게는 상당히 짠 음식이기 때문에 먹이지 말아야 합니다. 지방 함량이 높은 음식도 강아지 심장병에 좋지 않습니다. 심장병이 발병한 강아지에게는 칼로리가 좀 높은 음식을 먹이는 것이 필요하긴 하지만 지방이 과다한 음식을 강아지를 비만이 되게 하고 비만은 심장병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심장병이 발병한 강아지에게 처방식 사료 이외에 다른 음식을 일체 먹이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베리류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한 과일이나 야채를 먹이면 심장세포를 활성산소로부터 보호할 수 있어 강아지 심장건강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으며 강아지 심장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모두 들어있는 닥터엠 하트 시리즈 같은 심장 영양제를 먹이시면 강아지 심장 건강 유지 및 심장병 관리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강아지 심장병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거나 온라인에서 누구에게나 편리하게 제공되는 무료 상담을 원하신다면 수의학 박사 닥터엠의 홈페이지인 우리펫 닷컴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우리퍼츠 닷컴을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